더욱 큰 은혜를 받는 길. 첫 번째, 로마서 6장 1절에서 5절 말씀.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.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안에 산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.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한다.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비한 은혜로 지켜주시는 그 모든 은혜와 사랑을 이 땅에서는 다 알 수 없고 나중에 천국에 가야 온전히 깨달을 것이다. 어떤 때는 천사를 보내 극적으로 지켜주시기도 한다. 1988년 필자가 미국에 있을 때 한인 세계 선교 대회가 시카고에서 열렸다. 필자는 그 대회에서 봉사한 후 한 집사와 함께 시카고에서 뉴욕까지 약 20시간의 거리를 차를 몰고 돌아오고 있었다. 토요일 오후 점심 식사 후 시카고를 출발했는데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다. 그래도 뉴욕에 있는 교회의 주일 새벽 예배 전에 도착하려고 차를 빨리 운전했다. 일주일간 봉사하느라고 잠이 부족한 상태였기에 밤 10시 후부터는 거의 졸다시피 운전했다. 그러다가 새벽 1시쯤 바퀴 하나가 고속도로 물 웅덩이에 빠져 차가 핑그르르 돌았다. 곧 영화의 한 장면처럼 차가 붕 떴다. 시카고에서 뉴욕까지 이어지는 80번 도로에는 당시에 중앙분리대가 많았는데 다행히 그곳은 중앙분리대가 없어서 목숨을 건질 수 있었다. 중앙분리대가 없어서 차가 20m 이상 날아 중앙의 풀밭에 두 번 탕탕 튕긴 후 다시 붕 날아서 반대편 도로로 튕겨져 올라갔다. 그때 옆에 있던 집사가 소리쳤다. 전도사님, 브레이크를 밟으세요. 어렴풋이 그 고함 소리를 듣고 죽을 힘을 다해 브레이크를 밟았다. 그때 속도와 관성으로 보면 반대편 도로에 닿고도 더 나아가 언덕 밑으로 떨어져야 했는데 다행히 언덕 끝 30cm를 남긴 도로 끝에 차가 가로질러 급격히 섰다.
바로 그때 20톤짜리 거대한 트레일러가 우리 차 바로 뒤에서 휙 하고 지나갔다. 앞으로 더 나아가 언덕 밑으로 차가 떨어져도 죽을 사고였고 뒤에서 트레일러에 받쳤어도 죽을 사고였다. 그런데 신기하게도 차가 뭔가에 잡힌 듯 도로 끝에 간신히 서서 살 수 있었다. 가끔 그때를 떠올리면 혹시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 차를 급격히 꽉 붙잡아 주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. 그러나 하나님이 은혜로 붙잡아 주실 때가 그때뿐이겠는가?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손길은 지금도 우리의 상상을 초월해서 펼쳐지고 있다. 그 손길을 깨닫는 것이 가장 위대한 지식이고 그 지식이 있을 때 새로운 은혜가 더해진다. 더욱 큰 은혜를 받는 길. 하나님은 날마다 시간마다 우리를 지켜주신다. 그 지켜주시는 은혜로 만족하지 않고 예수 믿고 인물이 되는 더욱 큰 은혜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? 1. 은혜를 남용하지 말라. 은혜만 믿고 죄 짓는 것을 가볍게 생각하지는 말라. 죄를 사함받은 후 또 죄 가운데 빠져 살면 안 된다. 죄는 치명적인 것이다. 모든 아픔과 갈등의 근본 원인은 죄다. 죄는 축복을 결정적으로 막기에 축복을 원하면 죄 문제가 먼저 해결되어야 한다. 그러나 너무 죄에 짓눌려 살지는 말라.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치기 때문이다. 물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자기 편한 대로 적용해 죄를 합리화하면 안 된다. 즉, 죄를 짓고 나서 이 죄도 하나님이 또 은혜로 덮어주실 거야 라고 하면서 죄 짓는 것을 편하게 여기면 안 된다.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한다 라는 말씀을 잘못 적용해서 죄를 가볍게 여기면 안 된다. 성도의 최대 기쁨은 죄 사함의 기쁨이다. 그것은 사형 선고를 받고 집행 날짜를 기다리는 사형수에게 내린 특별 사면과 같다. 얼마나 기쁜 일인가. 그런데 다시 사형을 언도받을 죄와 가까이 하면 어떻게 되는가? 죄 사함을 통한 영혼의 해방은 방종이 아니다. 해방이 방종으로 흐르면 해방의 참 의미를 잃게 된다.
1945년 해방 직후 한 나무꾼이 남의 산에 가서 나무를 마구 잘랐다. 산 주인이 가서 말했다. 여보시오, 이 산은 내 산인데 허락도 없이 왜 당신 마음대로 나무를 자르시오? 그때 나무꾼이 소리쳤다. 아니, 당신은 얘기도 못 들었어? 얼마 전에 해방되어 자유로운 세상이 된 것도 모르오? 자유야 자유, 민주주의도 몰라? 지금 시대에 내 나무 내 나무가 어디 있어? 너무 당당하게 소리치자 주인은 그냥 산을 내려갔다. 얼마 후 나무꾼이 나무를 듬뿍 해가지고 산에서 내려왔다. 그 나무를 우차에 싣고 가려니까 우차를 끌던 소가 없어졌다. 알고 보니까 나무를 잘라냈던 산 주인이 동네 사람들과 함께 마음대로 소를 잡아먹어버린 것이었다. 나무꾼이 나무를 팽개치고 산 주인에게 따졌다. 이 사람아, 왜 남의 소를 잡아먹어? 그때 산 주인이 말했다. 자유야 자유, 아직 자유 몰라? 내 소 내 소가 어디 있어? 자유의 의미를 오해하지 말라. 법과 권위와 질서를 깨는 것을 자유로 오해하면 안 된다. 자유에는 더욱 큰 책임이 뒤따른다. 참된 자유는 자유를 얻은 것에 대해 감사하면서 그 자유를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승화시킬 때 주어진다. 믿음 생활에서도 마찬가지다. 죄에서 해방되어 자유를 얻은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이 되었기에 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욱 거룩한 삶을 살려고 힘써야 한다. 그때 하나님의 은혜도 더 넘치게 된다. 2. 자기를 철저히 죽이라. 성도는 세례를 받는 순간부터 예수님의 죽으심과 합한 존재가 된 것이다. 그러므로 축복을 얻을 생각만 하지 말고 먼저 주님과 함께 기꺼이 죽으려고 해야 진짜로 사는 길이 열린다. 사람이 완전히 죽으면 아프지 않지만 덜 죽으면 아프다. 결국 대부분의 심적 고통은 사실상 덜 죽어서 생긴 것이다. 나무가 타다 말면 볼품도 없고 쓸모도 없다. 차라리 다 타서 숯이 되면 오히려 쓸모 있게 된다. 건물도 짓다가 말면 흉물이 되고 길도 가다가 포기하면 손해가 된다. 그처럼 완전히 죽지 않고 죽는 흉내만 내니까 고통도 심해지는 것이다.
한 발은 교회에 두고 한 발은 세상에 두면 예배의 감격이나 믿음의 축복을 누리기 힘들다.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체험하려면 과감히 옛사람을 죽이라. 그때 참된 평안을 얻는다. 왜 스트레스가 있는가? 굳은 결단의 부족 때문이다. 공부하는 학생과 공부 안 하는 학생 중 누가 더 스트레스를 받는가? 공부 안 하는 학생이다. 공부하기로 결단하고 실천하면 신기하게 스트레스도 사라지지만 공부하지 않고 놀면서 자기 본분을 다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오히려 스트레스가 커지는 것이다. 몸과 마음을 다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과 대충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 중 누가 더 스트레스를 받는가? 대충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다. 어떤 교인은 큰 교회가 부담이 없어서 좋다고 한다. 그러나 부담이 없어서 좋은 길은 축복의 길이 되기보다는 인생과 시간을 낭비하는 길이 될 때가 많다. 신앙생활을 잘하고 축복받게 하는 제일 좋은 구호는 이런 구호다. 거룩한 부담을 지자. 신앙생활의 요체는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에게서 배우는 것이다. 하나님을 위해 기꺼이 부담을 질 때 하나님도 그를 위해 기꺼이 부담을 져주신다. 예수 믿고 인물이 되려면 선한 결단을 하고 그 결단대로 살라. 그래도 인생에는 손해가 없다. 성도는 덤으로 사는 존재다. 덤으로 산다고 생각하면 더 이상 손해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. 하나님의 거룩한 비전에 동참하고 헌신하기로 지금 새롭게 결단하라. 이제까지 여러 번 결단한 후 별로 달라진 것이 없었어도 또 새롭게 결단하라. 그러면 새로워질 가능성이 그만큼 커지고 하나님의 은혜도 그만큼 커질 것이다. 후편에 계속됩니다.